지금 최근에 이거 완전 대노할 일이 있었는데 김일성 티 입고 지금 뭐 주체사상 어떤 그런 걸 추종하는 단체에 2년간 세금이 거의 뭐 5천만 원 가까이 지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예. 네. <clears throat> 예. 음흠. 예.
이게 지금 저쪽은 망해가고 있는데 윗나라는 저렇게 <laughs> 하는 게 맞나 지금.
네. 저게 말이에요. 지금요.
예, 예.
이 윤석열 대통령이 된 지가 벌써 이제 2년 반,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죠.
예. 네.
그리고 작년에 2023년에 저런 뭐 시민단체다 NGO다 이런 데다가 간 돈이 102조 3천억 원을 썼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 다음에 어디에다 쓰는지 용처도 담당 공무원들조차도 모르는 그 예산이 성인지 예산으로 책정이 돼서 24조가 쓰여졌어요.
네. 네.
작년에.
네.
합치면 126조 3천억 원입니다.
네.
그래서 그 126조 3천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제가 한번 365일로 나눠봤어요.
음.
그랬더니 하루에 3,460억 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야, 이거 3,460억 원 같으면 내 입장에서 북한에서 파견시킨 외교관, 공작원들, 그다음에 무역일꾼들, 어?
네. 네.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뭐 저 남미까지 전 세계에 나와 있는 북한 요원들을 그냥 마대자리에다가 쓸어 담아서 다 데리고 올 수 있겠어요.
쓸어가지고. 네.
그런데 하루에 3,460억 원을 1년 360일 매일 썼다는 얘기야.
네, 네. 음.
그 예산을 갖고.
네.
그랬더니 저런 현상이 나타난 거야.
아.
그러니까 정권은 바뀌고 대통령은 문재인에서 윤석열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이 각 부처에 있는 이 종북 좌익 쓰레기들이 공무원이라는 신분을 덮어쓰고 앉아서 저런 식으로 야금야금 돈을 찔러줬다는 얘기야.
됐는데. 네. 네, 네. 네. 음. 지금 저게 남북 사업 명목으로 받은 거라는데 지금 저 단체에서 그러니까 탈분단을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면은 그거 적화 아닌가요?
예. 예. 네.
<laughs> 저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빨갱이들, 주체사상을 갖다 탐독하는 자들에게 돈을 지어줘야 한다.
예. 예. 네. 네.
어?
예.
그럼 여기 대안연대도 지금 법인으로 돼 있잖아요.
네, 네.
그 이런 데다가는 지원 왜 안 해주고, 어?
네.
저런 종북 좌익 빨갱이들한테는 돈을 왜 지원해주냐 이거지.
아니, 예. 그리고 저런 단체에서 분단을 그만해야 된다고 말함은 아니 적화에 가깝지 사실은 자유통일 남북관계 이게 아니잖아요.
응? 예, 예,
지금 저 형태를 보면은.
네, 예, 네, 네.
그래서 참 윤 대통령의 그런 방향이랑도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왜 저런 단체가.
이게 저게 지금 총체적으로 지금 국가보안법을 폐지하자.
예. 예, 예. 네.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이관하자.
네, 네.
사실상 폐지죠.
네.
폐지를 시킴으로써 나라의 근간을 갖다가 지금 뒤집어 엎어버리는 소위 공산 침략 마귀들의 저런 만행을 오히려 방지하고 철퇴를 가는 게 아니라 역으로 돈을 주고 도움을 주고 더 저런 일을 열심히 하도록 해주는 게 이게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굉장히 좀 잘못됐다는 얘기야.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은 제가 다른 선진국들 사례를 보더라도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공무원 많은 나라가 없어요.
네. 네.
예?
음.
그러니까 아무리 못 없애도 한 70%에서 80% 공무원들 목을 쳐야 돼.
음.
그리고 젊은 애들이 열심히 뭔가 이 저 해외로 다니면서 말이야 창의적인 일에서 돈을 벌고 이래야 되는데 이것들이 그냥 염소들처럼 말이야 그냥 편안하게 동사무소, 시청, 구청 이런 데 앉아갖고 펜 하나 올리고 갑질하는 그게 소위 철밥그릇이 돼갖고 예를 들어서 저 동사무소나 시청, 구청에서 근무한 애들도 공무원이기 때문에 20년 이상 근무하면 연금이 나와요, 나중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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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어?
그렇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같이 비밀 공작기관에서 공작관 생활하면서 이 목숨 걸고 유서 쓰고 다닌 놈들하고 맨날 앉아서 시민 상대로 9시에 문 열고 6시에 문 닫고 하는 이런 생활하는 놈들하고 같냐 이거지.
네. 예, 예. 네, 네. 네. 다르죠.
그런데 다른 데도 퇴직하고 나잖아요.
음.
근소견수 따져갖고 연금을 똑같이 줘요.
음. 음. 가늘고 길게가 이기는.
그러니까 만약에 저 시청이나 구청, 동사무소 이런 데 있는 애들이 만약에 한 30년 아니면 35년 했다.
네.
그러면 20년 하고서 200만 원 나보다 2배 이상 받을 거야 아마.
음.
어? 그러니까 내가 연금 이렇게 200만 원대로 받고 있다 그러면 나 아는 사람들이 나보고 다 비웃어요.
음.
미쳤냐?
음. 아, 그렇게 했는데.
왜 그 돈 받고 사냐?
네.
그러는데 아니 내가 받을래 받는 게 아니라 나라에서 그거밖에 안 준다.
기준이 그러니까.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무슨 문화체육부는요.
네.
저것들은 정말로 내가 어떻게 보면 진짜 빠따를 정말 비 오는 날 먼지 나를 쳐야 되는데, 예?
네, 네.
나라 역사가 이렇게 역사 교과서가 망가지고, 어?
네.
6.25 전쟁으로 해서 해방 전후사로 해갖고 해방 전후로 해서 나라가 그렇게 혼란스러웠고 종북 좌익들에 의해 갖고 이렇게 망가졌는데도 그거를 바로잡을 생각도 안 해.
네. 네. 음.
어? 장관이란 놈은 말이야 예전에 장관 해봤으면 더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자식들이 말이야 그 뭐 내가 학교 얘기할 건 아니지만 이거 공부는 못하는 놈들이 장관에서 더 그런 것 같아.
음.
교육부도 그러고 문체부도 그러고 전부 다 이명박 때 그 떨거지들 아니야.
음. 아, 현재 지금.
이명박 때 어? 현재 이주호 교육부 장관, 그다음에 좀 누구야 그저 탤런트 출신 옛날에 그 이명박이로 그 분장에서 나왔던 사람에서 문갑식 주필 그 고등학교 뭐 동문 선배라는데 한성고등학교라고.
아. 예. 유인촌? 아, 네.
옛날에 한성고 완전 똥통이었지 그거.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일을 해봤고 자기가 뭐 그 문학계 뭐 예술계 일을 해봤으면은 좀 머리가 좀 돌아가게 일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어떻게 이게 문체부에서 이걸 갖다가 뭐라? 활동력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를 못했대.
아, 근데 저거는 좀 문제가 좀 심각하지 않나, 사실.
예? 그다음에 뭐 향후 법률적 문제가 있으면 뭐 내부 절차 거쳐서 후속 조치 취하겠대.
예.
예라이 진짜 어? 똥물에 튀기도 똥물이 아까울 놈들이지 진짜.
좀, 아니, 네.
어떻게 공직에 있는 놈들이 저런 소리를 하냐고.
이게 그리고 뭐 아무리 표현의 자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지금 저 티셔츠를 입고 저러고 있는 거는 좀 많이 갔잖아요, 사실.
예. 예.
예. 저 김일성 그리고 전범인데 한국 입장에서는 저런 걸 입고 다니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저런 단체에 지원을 하는 거는 요즘 잘못 나간 것 같습니다, 많이.
네. 아니 그러니까 부모가 종북 좌익 쓰레기면은 애들도 그렇게 돼요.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영향이 받겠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우리 그 6.25 사진첩 만드시는 그 안재철 대표도 아버님이 군인이셨고, 어?
네, 네. 네.
또 저한테 이렇게 막 요즘에 연락 오는 이런 사람들 보면은 아버지가 군인이거나 중앙정보부 창설요원이거나 막 이래요.
네. 네.
그러니까 보니까 저도 아버님이 군인이셨고, 이게 보면 집에 부모가 어떤 인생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자식들의 그 인생 향로도 정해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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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지금 저 왼쪽에 두 번째?
네, 네, 네.
저기 아주머니로 보이는 분?
여자애, 예, 아줌마예요? 예,
그분 목걸이 저거 반클리프 같은데?
그래요? 반클리프야?
예, 예. 주황 색깔.
어,
저거 상당히 비싼 목걸이인데?
얘들이 그러면 학생이 아니라 지금,
학생도 있고, 옆에는 뭐, 어머니인지 이모인지 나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바로 옆에는. 네. 좀 다양한 연령대가 있는 것 같은데.
반클리프라는 거?
예, 하여간 이게 좀 비싼 건 목걸이인데, 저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아니, 비슷하게 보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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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참, 예, 의아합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
그래서. 예.
진짜 비슷하네.
그걸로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어.
거의 뭐 몇백만 원짜리를 목에다가,
저게 지금요, 그 박성준이하고 부부관계로 되는 한명숙이도 그러고, 어?
네, 네.
그 좌파 애들은 저런 식으로 뻔뻔해요.
네.
한명숙이가 국무총리 할 때 그 남편 박성준이가 그 저기 뭐냐 그 신영복이랑 같이 반국가정하다 잡혀서 빵상아리도 하고 그랬던 놈인데, 그런 인간도 있잖아.
네. 네. 아, 네, 네.
마누라가 국무총리 되니까 남편 자격으로 같이 해순방 따라다니고 그랬어.
네. 아,
저것들은 부끄러운 걸 몰라.
네. 네. 그래서 그런 좀 지금 아, 그건 것 같다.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은데? 230만 원 정도?
230만 원. 야, 기가 찬다, 기가 차.
아유, 참. 예.
응?
저런 활동하면서 저런 것, <laughs> 예, 그렇습니다.
참.
예.
네, 네.
그러고 지금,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열만 받을 게 아니라요. 이거를 이런 일이 발생하잖아요.
예.
문체부에서 저런 데 하는 지원을 다 끊어야 된다고요.
네. 아, 그렇죠.
어? 도대체 장관이란 놈들이 뭐하고 자빠졌나 모르겠어.
네. 음.
어? 특히 교육부, 문체부, 어?
네.
외교부야 뭐 지금 국가안보실에 어?
네.
명령 지시기관으로 바뀌어져 갖고 어?
네.
아무런 정책 제안도 못 한다지만, 아, 문체부나 교육부 이런 데서는 좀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음. 아니, 그리고 물론 저거 잘못된 활동이지만은 할 거면은 자기 돈 들여서 해야지. 저런데 돈 지원하는 거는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근데 저것들 얼굴을 왜 가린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뭐 초상권 때문에 그런가?
조선일보에서 어? 초상권 있어서 가리는 거예요?
예. 네.
갑자기 또 혈압이 팍 오르네.
예.
근데 지금 보면은요, 지금 김일성이 초상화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쟤들 들고 있는 책이 주체사상 에세이란 말이야. 어?
아.
지금 다 썩고 부패되고 낡아버린 저 책을 어?
네. 네.
주체사상 에세이를 들고 나서 저런 걸 들고 회의를 한다 그러면, 난 저런 사람들은 여기 우리 대한민국에 살지 말고 저 휴전선문 열고 저 북으로 가서 살아야 돼.
네. 네, 네.
왜 여기서 살아?
아, 그러게요.
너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그 김일성 수령님을 어?
예.
아침 저녁 점심 말이야 매일 시간마다 찬양을 하고 어?
음.
그 김일성 교시에 말이야 감동해서 눈물 흘려가면서 그리고 막 소리 지르면서 말이야 꽃 흔들고 그러고 살아야지.
네. 네.
왜 이 자유가 풍만한 이 대한민국에서 하냔 말이지.
네. 그거랑 또 최근에 옆에 또 다른 사진도 보여주시면은 이런 제목에서부터 반미로 놀자.
응? 네. 반미로 놀자. 잘 놀고 자빠졌다 진짜.
그래서 이게 뭐 그냥 어떤 줄임말인가?
예.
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그 반미 맞고요.
예. 예.
그 내용이 반미, 자주, 반전, 평화 뭐 <laughs> 이런 걸로 이미지를 해서 콘텐츠 만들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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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거 림종석이도 앞으로 안 하겠다 그러고 김정은이도 안 하겠다는데 얘는 뭐예요?
그렇죠.
어? 이 국가 이 체제로 살자는데 어?
네. 네. 그래가지고 통일이 빠졌나 봐요. <laughs> 통일이 없습니다.
통일은 빠진 거예요?
<laughs> 평화만 있어요.
아, 그래서 반미 자주 평화만 하는 거에 반전하고, 아유 참 한심한 것들.
<laughs> 예. 예. 아, 지금 그러네. 지금 다시 보니까. 네.
아니 남북 분단을 영구하게 해서 지금 이 국가 이 체제로 살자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위에서 지휘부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쟤네들은 뭐 저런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리고 저런 데다 지금 반미 활동하면은 저기다 또 돈 주는 거예요?
돈 주고 하는 게. 그렇죠.
어?
아니, 이게 저는 딱 이걸 보고서 느낀 게 일단은 저 포스터의 느낌이 좀 젊은 사람이 만든 것 같다.
예. 음. 음. 네.
근데 솔직히 그냥 봉사로 저런 거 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쪽으로 돈이 가니까 이제 저렇게 또 젊은 그 숙주들이 <laughs> 자꾸 양성이 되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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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사람들이요.
네네네.
김일성 티셔츠를 입고 회의하는 모습의 사진은 일종의 허구적 상황을 가장하고 촬영한 거라 이거야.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예술편의 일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떻게 오해의 소지야.
네네네. 맞습니다. 지리산에 살고 있는 인물들을
야, 너네들은 입으로 빨갱이 찬양하고 주체사상 참여하고 옷까지 김일성 얼굴 찍힌 티를 입고 김일성 에세이집을 들고서 토의를 하면서 그걸 어떻게 예술의 단계로 승화를 시키냐고요.
이상하죠. 음. 근데 제가 그 장단컨대 <laughs> 전두환 그려져 있는 티셔츠 이런 거 입으면은 분명히 논란이 되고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아, 이 김일성 티셔츠가 문제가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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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은 그 문제가 좀 심각할 것 같아요.
지금 때마침 말이에요, 간사님.
예, 예, 예.
내일이 10월 26일이야.
네. 어, 그러네요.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시고, 그리고 정승화나 김재규가 쿠데타 내란 음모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 정승환을 연행하려고 했던 날이 12월 12일이었어.
네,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어? 그리고 당시 그 국방장관 하면서 비겁하게 숨어 다니던 노재현이라는 사람도 있었고, 어?
네. 아, 예, 예.
거기다 비서했던 김계원이라는 놈이 입을 짝 잠그고, 어?
네, 네.
김재규가 뭐 했다고 얘기를 듣고서도 최규한테 얘기했는데 최규하도 그 당시 국무총리였거든.
네. 네.
최규하도 입 잠그고 가만히 있고, 전부 다 비겁한 놈들이야.
아, 책임 회피해버렸네. 네.
즉 외교부 놈들이 다 그래.
예.
심지어 이런 농담을 하더라고. 어느 무슨 경기장인가 어디서 불이 났는데, 어?
네.
점잖게 옷을 갖춰 입은 다른 나라 외교관들이 안 움직이더래.
음.
그래서 불 나서 좀 빨리 도망가야 된다 그랬더니 아직 본국 훈령이 안 와서요.
네, 네. 네.
어? 이러고 앉아있다는 게 외교관.
아,
그러니까 그만큼 외교관들이 융통성 없고 능력이 박약한 놈들인데, 어?
네, 네. 아,
뭐 최규하 씨도 시키는 일은 잘했을지 몰라도 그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대통령이 시해당하고 그걸 그거를 정직하게 빠르게 안 한 거야.
네. 네. 그거를 수습할 만큼, 예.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당시에 비서실장했던 김계원이도 그렇고, 어?
음. 사실은 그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전두환, 그러니까 전 대통령이 그 가서 사인해달라고 했을 때 바로 그냥 해줬으면은 문제가 없었을 건데 그게 조금 지연됐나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 응. 아니 그러니까 너무나 그걸 국방부 장관도 회피하고 도망다니고 그러니까 최규하 대통령한테 가서 하니까 대통령은 또 야, 국방부 장관 없이 내가 너 보안사령관 전두환이 네 말 어떻게 하냐.
네네. 그러니까 가가지고 직접 하잖아요. 어, 할 수가 없냐고.
그 국방장관 찾으니까 이놈 어디 도망가서 미팔군에 도망가 있었대.
데려와라 이렇게 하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비겁한 놈들이 그 시절에도 박정희 대통령 밑에서도 교원이 형색으로 아첨 떨면서 장관을 했던 것 같아.
네. 음. 예.
그러니까 노재현이가 그때 유명한 국방장관이었다고.
네.
어? 그런데 그 짓을 했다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와서는 뭐라 그래? 전두환 대통령은 국가 원수 대통령을 시해한 시해범들을 수사하기 위해서 지휘고를 막론하고 수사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는 보안사령관이야.
네, 네. 네, 네.
합동수사본부 장이었다고.
네.
근데 그게 무슨 전두환이가 하극상이고 무슨 쿠데타를 했다 그러냐고.
그런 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간사님 얘기대로 저기다 만약에 전두환 대통령 딱, 어?
예. 음. 그럼 바로 이제 극우 <laughs>
그럼 이제 뭐 쳐 죽여야 될 사람들로 매도가 되겠죠.
예. 그렇게 될 건데, 예.
응?
이게 참 의아합니다.
야, 근데 난 이거 문체부 저것들도 진짜 문 닫든지, 어?
예. 네.
뭐 진짜 한 시범으로 한 50% 정도 잘라내서 정신이 불끈 나게 해야 되는데 저것들 진짜 저 밥만 먹는 기생충들이지 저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아.
문체부 것들. 예.
IJ님이 그 노재현 장관도 6.25 참전 용산대라고. <laughs>
헛소리 하지 마시라 그래.
아닌가요?
누가. 6.25 참전하면 뭐 할 거야?
용산대 그때 그렇게 비겁해서 놀랍다고. <laughs>
아니, 당시 정승화 육군참모총장은 6.25 때 참전 안 한 줄 아세요?
예. 아, 다.
그럼요.
야, 근데도 그렇게,
아니, 김재규는 참전 안 한 줄 아세요?
어,
대대장 때 부대 사고 나가지고 옷 벗고 잘리는 거를 박정희 장군이 구해줬던 게 김재규야.
네, 네, 네. 그 당시에요?
고향 경상북도 선산 고향 후배고 나이도 후배고 대통령하고 9살인가 10살 정도 차이 날 거야 아마 김재규하고는.
아, 예, 예. 네, 네, 아,
그래서 얼마나 중앙정보부까지 맡겨주고 자기를 갖다가 친동생처럼 이렇게 아껴줬는데, 아니 죽이려면 차지철 경호실장만 죽이지 대통령 박정희한테는 확인 사살로 머리에다 대고 쏘았다니까요.
네, 네. 다 쏴버렸잖아요. 아,
그러니 총알이 머리를 뚫고 들어가면서 피가 어떻게 튀었겠냐고. 그러니까 지 와이셔츠도 피범벅이 돼 있었지.
네, 네, 네,
그 피가 누구 피인데? 박정희 대통령 피가 이렇게 묻어 있었던 거야.
네,
어? 그리고 그 모든 쿠데타 음모.
네,
그러니까 정승화랑 김재규하고는 둘이 짝짝꿍이었거든.
네, 네.
어? 그리고 그때 수경사령했던 장태환 씨라고 그 서울의 봄에서는 멋지게 나오지.
음, 주인공, 정우성.
어. 근데 그 장태환 씨가 술이 취한 상태에서 대통령실 옆에 있는 그 보안사를 갖다가 포사격해서 부셔버리라 그러고, 어?
네. 아,
온갖 그 먼저 발호를 한 게 그쪽 사람들이었다고.
예, 예.
근데 그걸 가지고 12.11을 군사 쿠데타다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 저 김용삼 기자라고 그 김용삼 씨도 지금 펜앤마이크나 다른 데서 많은 얘기를 하고 계신데 좀 똑바로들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국민들이.
네. 네, 아, 예. 그런 걸 많이 하시고죠. 예, 예. 예.